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믿음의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앞장선 여인, 달리시오 마리아, 천국의 소리를 높이시오, 부르짖고 또 부르짖으시오, 방법에 신경 쓰지 마시오, 새로운 세상이 모두 기뻐하게 하시오, 그대는 최초의 사도요. 조지 맥도날드. 막달라는 가버나움시에서 약 오 킬로미터 떨어진 갈릴리 호수 북서쪽 해안에 위치하고 있다. 마리아는 그곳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다. 그곳에서 주님은 귀신을 통해 그녀를 장악하고 있던 사탄으로부터 그녀를 구원해 주셨다. 그녀의 삶에 이적이 일어났으며 차츰 그녀는 모든 사정을 이해하게 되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막달라 마리아는 가련한 여인이었다. 그녀는 귀신 들린 다른 사람을 보았을 때야 비로소 자기가 얼마나 가련했는지 이해했다. 그들은 더 이상 정상인으로 사회에 적응할 수 없었다. 흐트러진 얼굴 표정과 난폭한 눈을 가진 미치광이들은 마치 동물처럼 동굴 속을 돌아다녔다. 하나님께 지음받은 그들이 사탄에 의해 질식당하고 있었다. 예수께서 일곱 귀신에게 마리아를 떠나라고 명령하셨을 때 그녀의 모든 것이 달라졌다. 매였던 그녀의 영혼도 자유롭게 되었다. 억눌렸던 그녀의 사지가 풀려났다. 그녀의 눈빛은 조용한 호숫가처럼 잔잔해졌다. 마리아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없었다. 너무나 큰 경험이어서 도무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오직 한 분만이 그것을 완전히 이해하셨다. 바로 예수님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치료된 후에도 주님을 떠나려 하지 않았다. 결국 산업이 왕성하던 막달라를 떠나 예수님과 함께 갔다. 막달라 마리아는 여러 가지 이유로 예수님 가까이에 머물고 싶었다. 경험을 통해 그녀는 사탄의 세력을 얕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귀신보다 더 우세하신 주님과 가까이 있지 않으면 그녀는 사탄의 공격을 막지 못할 것이다. 그녀는 자기를 다시 소유하려는 악한 자를 막아야 했다. 만약 그런 일이 또 일어난다면 그녀의 마지막은 처음보다 더 나쁠 것이 분명했다.
비록 자신을 지키기 위해 그리스도와 가까이 있었지만 그것이 유일한 목적은 아니었다. 그녀는 사랑과 감사로 주님을 따랐다. 주님께 자기 소유물을 드리고 조용히 집에 앉아 막달라 사람들에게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하고 싶었다. 한때 귀신에게 사로잡혔던 막달라 마리아는 이제 또 다른 열심을 보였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녀를 사로잡으셨다. 문자 그대로 그녀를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셨다. 그러한 변화는 그녀의 미래에 커다란 영향을 주었다. 마리아는 이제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인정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끝까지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했다. 그렇게 그녀는 귀신 들렸다가 치료받은 다른 여인들처럼 예수님 그리고 그분의 제자들과 함께 동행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다. 새벽거리는 조용했고 해는 아직 떠오르지 않았다. 어두움이 예루살렘의 좁은 거리에 덮여 있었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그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다. 또한 그녀는 자기와 함께한 다른 여인들도 인식하지 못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료를 바르기 위해 무덤으로 가는 길이었다. 안식일 의식이 시작되어 금요일 밤에 그 일을 중단해야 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성 바로 바깥에 위치해 있고 상당히 붐비는 골고다 쪽으로 바삐 걸어갔다. 좁은 거리는 몇 시간 안에 상인들의 상품 진열로 더 좁아질 것이며 구걸하는 거지들이 손을 내밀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아직 잠들어 있었다. 막달라 마리아는 무리들보다 앞장서서 걸었다. 그녀는 자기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심이 없었다. 그녀의 생각은 오직 한 방향으로 흘렀다. 생각이 뿔뿔이 흩어졌다가도 다시 한 곳에 이르렀다. 바로 주님이었다. 그녀의 생각은 다시 한번 과거의 사건으로 되돌아갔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과 다른 여인들은 마음이 무거웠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분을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예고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예루살렘 입성은 축제와 같았다. 큰 무리가 열정적으로 그들을 맞으며 즐거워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호산나 하리로다. 그와 같은 기쁨의 소리를 지르며 많은 사람이 겉옷을 벗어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 위에 폈다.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그 가지를 길에 펴기도 했다. 그러나 황홀경은 오래가지 않았다. 며칠 뒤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소리쳤다. 그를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막달라 마리아의 주님이 그때부터 겪으신 고난은 여러 모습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마리아는 마지막까지 충성되게 주님을 따랐다. 군중들이 주님의 생명을 요구할 때 그녀는 재판소 안에 있었다. 그녀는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적들에게 내어주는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빌라도 관저에서 갈보리로 내려가시는 주님을 따라갔다. 사람들을 지극히 사랑하신 주님을 그토록 조롱하고 채찍질하는 것을 보며 그녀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크게 근심하면서 그녀는 주님께서 어떻게 채찍질을 당하시는지, 주님께서 어떻게 십자가의 무게 아래 비틀거리시는지 지켜보았다. 예루살렘에 있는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그녀는 주님의 고통과 자기 자신의 슬픔으로 인해 눈물을 흘렸다. 자기를 위해 모든 것을 주셨던 그분께 그녀는 무언가를 해드릴 아무런 힘이 없었다. 십자가 밑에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은 주님의 손과 발에 못이 박히는 것을 보았다. 또한 군인이 주님의 옆구리를 찌를 때 피와 물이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그 순간 제자들을 찾아보았지만 오직 한 사람 요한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주님을 버려두고 떠나버렸다. 이해하기 힘든 무시무시한 사건들이 하나씩 뒤를 이었다. 대낮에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졌고 그 상태로 세 시간이 지났다. 강한 지진이 일어나 바위를 깨뜨리고 무덤 문이 열렸다. 죽었던 많은 남녀가 다시 살아났다. 무시무시한 사건 중에서도 그녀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예수께서 죽음 직전에 부르짖으신 외침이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그녀는 고통스러워하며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왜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에게 그토록 버림받으셔야 했을까? 왜 주님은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신 걸까? 그분은 능력이 많지 않으신가? 사탄과 죽음보다도 능력이 많지 않으셨던가? 막달라 마리아는 병과 연약함과 귀신 들린 것을 이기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여러 번 보았다. 자연까지도 주님의 음성에 순종했다. 돌풍이 잔잔한 미풍으로 바뀌었으며 거센 파도가 작고 흰 거품으로 변화했다. 그런데 왜 그녀는 마음속으로 울부짖었다. 왜 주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셨을까? 왜, 왜 사용하지 않으셨을까? 예수님의 고통을 보는 것은 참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녀는 모든 것이 끝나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실 때까지 그분 곁에 머물러 있었다. 그녀에게 어느 누구보다 귀중했던 주님으로부터 자신을 떼어놓을 수가 없었다. 그녀는 주님이 무덤에 묻히시는 것도 보았으며 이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돌아간 뒤에도 무덤 옆에 있었다. 안식일이 시작되어 유대인의 율법 때문에 모두 돌아가야 할 때 하는 수 없이 무덤가를 떠났다. 그러나 이제 안식일이 끝나고 모든 사람이 잠들어 있는 동안 여인들은 무덤으로 가까이 가고 있었다. 그들은 안심했다. 억지로 하루를 쉰 그들은 이제 무언가를 할 수 있었다. 그리고 무덤이 가까워질수록 마음속에 중요한 문제가 떠올랐다. 우리가 무덤 앞에 있는 돌문을 굴릴 수 있을까? 그들은 서로에게 물었다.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었다. 빌라도가 무덤에 파수꾼을 세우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지 못하도록 돌문에 인을 쳤다고 했다. 여인들이 도착했을 즈음에 해가 떴다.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제자들조차 새벽부터 무덤을 찾지는 않았다. 그들은 무덤 앞에 놓인 거대한 돌을 바라보며 숨을 죽였다. 믿을 수 없는 광경이지만 의심할 바 없는 사실이었다. 무덤이 열려 있었다. 돌문이 옮겨져 있었던 것이다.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 속을 들여다보지 않고 뒤로 돌아섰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일을 즉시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베드로와 요한의 집으로 갔다. 사람들이 주님의 시신을 가져갔어요. 그녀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며 말했다. 그들이 주님을 어디다 두었는지 모르겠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마리아와 함께 무덤으로 왔다. 여인들과 달리 그들은 돌이 치워진 굴 밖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안으로 들어가서 수위가 차곡차곡 개어져 있는 것을 보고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 맞았다고 생각했다. 정신이 멍하고 어리둥절해진 채 제자들은 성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마리아는 주님의 시신이 놓여있던 그곳을 떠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며 무덤 밖에 머물러 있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무덤 속을 들여다보기 위해 몸을 굽혔다. 그러다가 천사와 시선이 마주쳤다. 하얗게 빛나는 옷을 입은 두 사람이, 한 사람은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있던 곳 머리맡에, 한 사람은 발치에 앉아 있었다. 그들이 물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어디로 가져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녀가 손으로 눈물을 닦으며 대답했다. 그러고 나서 계속 주님을 찾으며 무덤 주변을 돌아보는데 밖에 어떤 사람이 서 있었다. 그녀는 아리마대 요셉의 동산지기인가 보다 생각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그 사람이 물었다. 마리아의 얼굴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아무 설명도 없이 마리아는 다짜고짜 그에게 말했다. 주여, 당신이 만약 우리 주님을 가져갔다면 어디에 두었는지 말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가서 그분을 가져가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거듭난 이후 주님께 충성을 다했다. 마지막 순간까지 십자가 밑에 머물러 있었고 예수님의 무덤에도 제일 먼저 찾아갔다. 이제 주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름으로써 그녀는 주님을 향한 사랑의 행동을 마무리하려 했다. 그런데 그 순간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 마리아야. 오직 한 분만이 그녀를 그렇게 부르셨다. 어느 누구도 그토록 깊고 따뜻하게 부를 수 없었다. 그녀의 내면에서 감정의 물결이 용솟음쳤다. 당황스러움, 기쁨, 감사, 그리고 주님께서 계속 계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애모.
라보니여, 마리아가 말했다. 이것은 주님께서 그녀와 함께 계셨을 때 사용했던 소박한 아람어로 주님이라는 뜻의 친밀한 단어였다. 그 순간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의 최초의 증인이 되었다. 구원 이야기의 조건이 되는 중심 사상이 가장 먼저 그녀에게 계시되었던 것이다. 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가. 예수님의 말씀은 그 순간부터 사태가 달라지리라는 것을 증명했다. 주님은 그녀가 주님을 잡으려는 것을 막으셨다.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부활하신 주님은 그 사명을 맡기심으로써 마리아를 주님의 부활에 대한 최초의 선포자로 만드셨다. 그 영광은 주님의 가장 가까운 친구 요한이나 가장 탁월한 제자 베드로에게 주어지지 않았다. 예수님의 어머니조차 그 특권을 누리지 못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인도한 여인 막달라 마리아를 위해 예비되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빛을 던져준다. 그리고 한 인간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과 사탄을 이기는 그분의 능력을 보여준다. 또한 그것은 주님께서 한 여인에게 보여주신 관심을 분명하게 드러낸다. 그녀의 이야기는 사랑과 감사로 주님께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참으로 특별한 권한을 준비해 주신다는 사실을 예시해 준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생애는 칙칙한 악몽과 같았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신 뒤에 그녀는 비로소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삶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아침에 또 다른 차원으로 부과되었다. 이 세상에서의 주님과 그녀의 관계는 끝났지만 이제 새로운 영적 교제가 시작되었다. 칠 주 후인 오순절 날에 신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셨다. 그녀의 이름이 직접 언급되지는 않지만 마리아도 분명 그 자리에 있었을 것이다. 그 성령님께서 마리아가 그리스도께 계속 가까이 머물도록 도와주셨고 그녀가 예수님을 증거할 능력도 주셨다.
막달라 마리아 이후에도 수많은 여인이 태어났지만 그들 대부분의 이름은 잊혀진 반면 마리아의 이름은 지금까지도 전해진다. 우리 또한 깊은 헌신과 당당함으로 주님을 사랑할 때 많은 사람을 그분께로 인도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로 얻게 된 특권은 무엇인가? 이 특별한 선물을 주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앞장선 여인 막달라 마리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지혜는 내 영과 혼과 육체에 충만합니다. 건강도 치유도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